허울 좋은 분향소, 이게 뭐가 필요합니까? 사람도 없는데 추모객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되었는데 뭐땀시 생색내기 위해서 분향소가 필요합니까? 뭐가 필요합니까? 지난 십오일 날 과천 공수처 앞에서 분신을 하신 고 김태권 동지 영정이 모셔져 있는 임시 분향소입니다. 따뜻한 추모 부탁드립니다. 분향소를 볼 때는 집에도 가지 않고 스물네 시간 소나타에서 조각잠을 자면서 일주일간 버텼습니다. 그러나 일주일간 버텨보니까 풍천노숙의 일기예보상 눈비가 올 것 같아서 영정에 비를 맞출까봐 지금 서울시청역 삼 번 출구에 코로나 백신 분향소에 임시로 분향소를 마련하였습니다. 자유파 국민 여러분, 서울시청역 삼 번 출구 코로나 백신 분향소로 임시 분향소로 거처를 옮겼습니다. 그리로 오십시오. 그리로 오시면 추모객을 따뜻히 맞이하겠습니다. 이게 무슨 분향소입니까? 생색내기 위한, 생색내고 허위 분향소입니다. 이게 무슨 분향소입니까? 사람이 있어야 분향을 하지. 왜 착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가두냐 하면서 분신한 건 고 김태권 애국열사 영정을 모셔놓은 임시 분향소입니다. 많은 추모 부탁드립니다. 많은 추모 부탁드립니다. 조수경이라는 사람 저한테 뻥 깠습니다. 다섯 개 단체, 현수막에 다섯 개 단체 이름을 올렸는데 그 사람들, 그 사람들 오지 않습니다. 얼굴도 안 보입니다. 그 사람들이 오히려 명예를 도용했다고 난립니다. 그따위 식으로 조수경, 그따위 식으로 분향소 생색내는 분향소 뭐랍니까?
그럼 이런 이런 분향소는 필요 없습니다. 빨리 치세요. 빨리 치세요. 버땀시 분향소로 합니까? 추모객을 맞이하고 숭고한 고 김태권 열사, 애국열사 정신을 이어받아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돌아가신 고 김태권 열사 분향소 아닙니까? 버땀시 생색내기 위해서 허위로 날조 이런 분향소가 뭐가 필요합니까? 당장 때려치세요. 행동하는 양심, 공정한 나라 대유협력위원장이 말씀드렸습니다.